말씀하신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헤로데 영주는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을 전해 듣고 몹시 당황하였다. 더러는 요한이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났다 하고 더러는 엘리야가 나타났다 하는가 하면 또 어떤 이들은 옛 예언자 한 분이 다시 살아났다 하였기 때문이다. 그래서 헤로데는 이렇게 말하였다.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는데 소문에 들리는 이 사람은 누구인가? 그러면서 그는 예수님을 만나보려고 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예수님을 알게 되고 그렇게 만난 사람들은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바뀌고 그들의 삶이 변합니다. 인생의 또 다른 중요한 사실을 또 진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이고 예수님이라는 그 길 위를 걷게 된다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오늘 복음에 등장한 헤로데는 예수님을 만나보려고는 하였지만 그분을 만날 마음의 준비를 제대로 하지 않고 그저 순간적인 호기심을 채우려고 했기에 나중에 자신이 바라던 대로 예수님을 만났으면서도 자신의 삶을 올바른 방향으로 돌려놓을 회개의 기회를 놓쳐버리게 됩니다. 만일 그가 참된 삶의 진리가 무엇인지 찾고자 하는 마음으로 자신이 지은 죄를 진심으로 뉘우치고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마음으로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간절히 얻고자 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고 만났더라면 그가 성경의 인류 역사에 기록되었듯이 어리석은 죄인으로 영원히 남는 일은 적어도 없었을 것입니다.
세례자 요한을 죽인 죄책감 때문에 생긴 마음의 병도 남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이 열려있지 않았고 끝까지 권력자이자 왕으로서의 가면을 벗어버리지 못했기 때문에 죽는 순간까지 자신이 저지른 죄로 인해 크나큰 괴로움과 두려움 속에서 살아갔을 뿐 아니라 죽음 이후까지도 그 죄값을 치르기 위해 더 큰 고통으로 그 삶을 계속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청라본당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내가 만나는 사람들을 열린 마음으로 바라보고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크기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길거리에서 우연히 만난 사람, 다른 사람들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지나치는 평범한 누군가가 내 인생에 큰 의미를 던져주는 예수님께서 보내신 귀인이 될 수도 있는데, 그것은 전적으로 내 마음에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내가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아무 생각 없이 지나치면 내가 만나게 되는 수많은 사람들은 그냥 나에게 아무것도 아닌 사람으로 남게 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내가 진리가 무엇인지 또 참된 행복이 무엇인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기 위해서 치열하게 고민하며 삶의 주의를 기울이고 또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눈에 불을 켜고 찾으면 내가 겪은 작은 사건 하나가, 내가 스치듯 지나친 인연 하나가, 내가 만난 한 사람이 나의 삶의 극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중요하고도 소중한 존재가 될 수 있음을 우리는 압니다. 우리는 그분을 바로 예수님이라고, 또 그들 안에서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는 사람들이라고 믿고 모인 사람들입니다. 단순한 호기심으로 또 내 욕심과 필요를 채우기 위한 수단으로 사람들을 바라보지 말고 그들 안에 계시는 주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주님께서 그들을 통해 나에게 주시는 은총과 가르침을 받아들이고자 하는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기를 희망합니다. 그러면 세상과 사람들과의 만남이 나의 삶을 하느님과의 만남으로 변화시켜 줄 겁니다.
더 이상 누군가를 시기하거나 질투하거나 비난하거나 원망하는 일도 줄어들 겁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통해 나에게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이 바로 세상 속에서 사람들 가운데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하느님을 만나는 바로 그날이자 그 때임을 기억하는 은총의 하루가 되시길 기도합니다. 아멘.
성찬 전례를 시작합니다. 봉헌성가 511번입니다.